네, 전미도 씨 계속 시상해 주시죠.
네, <laughs> 어, 너무 사랑스러운 육십 초네요. <laughs> 자, 그럼 발표하겠습니다. 이공이삼 SBS 연기대상 최우수 연기상 시즌제 드라마 남자 수상자는 낭만닥터 김사부 쓰리의 안효섭 씨 축하드립니다.
안효섭 씨는 낭만닥터 김사부 쓰리에서 이전 시즌을 통해 진정한 의사로 거듭난 서우진 역을 맡아 빈틈없는 연기력과 깊이 있는 진정성을 선보여 매회 감탄을 자아냈습니다.
네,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.
참 괴로운 육십 초네요. 어, 아, 일단 제가 <laughs> 감히 제가 존경한 선배님들을 후보로 받는다는 게 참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이 상은 우리 낭만 팀한테 주는 상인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거진 오, 육 년을 시즌 투부터 쓰리까지 어, 같이 시간을 보냈는데요. 어떻게 보면 제 연기의 터닝 포인트가 됐던 것 같기도 하고, 음, 정말 존경한 선배님들과 사랑하는 우리 동료, 어, 후배들 같이, 어, 정말 뜻깊은 작품 만들 수 있어서 너무, 너무, 어, 어, 좋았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떨리네요, 생각보다. <laughs> 네, 아무튼, 어, 일단 윤식 감독님, 그리고 우리 작가님, 강영 작가님, 그리고 모든 같이 이 작품을 만들어주셨던 우리 스태프분들, 어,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정말 존경하는 한석규 선배님, 어, 정말 보고 싶은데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네. 낭만닥터 김사부라는 이름에 걸맞게 낭만이 뭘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. 근데 딱히 답이 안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했던 게, 아, 어쩌면 낭만은 존재할 수도 혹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구나. 어, 거기엔 내 선택만이 달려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낭만이 있다고 믿는 순간 낭만이 있다고, 아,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모두 낭만적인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계속.